아빠 올 거야. 누가 뭐 너 버리고 도망갔니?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오늘 스윙이 좋더라고요.
스윙 좋았죠?
네.
오늘 두 번째 온다.
아티초크 피타에는 아티초크는 세몰리나 가루를 입혀서 튀겼고요. 저는 rub 소스를 발라서 구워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는 아니고 회사 사람들이랑 스크린 골프를 치고 그리고 저녁까지 먹고 온다고. 그래서 내가 나도 약속 있어 어차피 이러고 왔거든.
치즈 소스 함께 준비해드렸고요. 얘는
이거 버튼 누르면 열린대. 들고 가야겠네. 오늘은 꼬리도 함께. 어이구 왜? 뭘 급하게 먹었어? 아구.
사려졌어.
괜찮아? 여기는 꼬리도 동반이 가능한 식당입니다. 밖에가 너무 예쁜데 오늘 최악의 한파라. 메뉴들 보자.
와인은 많아.
샐러드, 타파스, 한 줄. 오빠, 가래떡이긴 한데 한 줄 떡볶이인데 2만 원.
어?
여보 와인 따라주세요. 프리미티브로 골랐습니다 오늘은. 뽀리랑 오면 뽀리한테 밀려갖고 밥을 먹는 건지 마는 건지. 괜찮지? 잘 골랐지?
맛있네.
로메스코 문어랑 그릴드 샐러드 두 개가 먼저 나왔어요. 요거에다가 스테이크 하나 더 시켰지. 스테이크 놓을 공간도 없네. 마지막 스테이크. 고기 냄새가 나니까 뽀리는 난리. <laughs>
남자한테만 지적해.
아, 아니, 뽀리가 아기 때는 식당 이런 데를 되게 잘 왔었는데 좀 크고 나니까 낯선 사람들에 대한 경계가 좀 심해져가지고 저희가 쟤를 웬만하면 안 데리고 다녔어요. 막 짖진 않아도 너무 막 푸드덕 푸드덕 거려서. 근데 오늘은 원래 맡겨놓는 저희 시언니네 부부가 일본 여행을 가 있어서 강아지 동반 가능한 식당을 찾아서 왔는데 오빠도 쟤 챙기느냐고 아무것도 못 먹고 살짝 허전해서 아마트리치아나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화장실 간 아빠를 오매불망 기다리는 뽀리입니다. 아빠 올 거야. 누가 뭐 너 버리고 도망갔니? 오빠만 오매불망 기다렸어.
아빠 기다렸어?
응.
실장님 결혼식장에 잘 꾸미고 갔는데 동영상 하나 사진 하나 안 찍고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풀 메이크업을 오랜만에 했는데.
잘 칩시다.
희연님 티샷 하세요. 홀까지의 거리는 282.5m입니다. 몸에 긴장 좀 푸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오, 150m.
알겠어.
소원을 못 보여줬어.
아, 너 왜? 아우디를 봐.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까비.
Nice par.
나이스 파. 그럼 잘 쳤어.
저희 시언니네 가게입니다. 우리 난리야 난리. 아유 귀여워. <laughs> 싱싱.
아,
오늘
이거 지겨. 아이, 신나.
밖에서 구워 먹고 여기서 이렇게 딱 데워서 먹고.
뭐야?
와인과 생맥주가 있어요.
신나. 아,
강아지는 왜 이렇게 신난 거야? 네네네네네.
엄마 오니까 좋아.
에이!
어? 엄마 오니까 좋아?
에이! 그거 너무 좋아요.
여기 위에가 옛날에 부엌 있었잖아.
와인 tasting의 명목으로 많이 먹습니다.
아픈 거였어. 아니, 그 통뼈를 계속 씹어갖고 먹어갖고, 이 새끼.
이거는 호주 와인 피노 그리지오. 밖에서 숯불로. 이렇게 구워 먹을 때 문제점은 늘 한 명은 희생해야 된다. 야,
어우, 뭐야.
오!
아야, 니 거 아니야, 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감자야. 오! 우리의 탄수화물.
이제,
사진 찍는데. 괜찮아요.
드래곤시티 중식당은 처음이다니. 여기야. 열어주세요. 아이고, 바로구나. 너무 강렬한 김예준의 식기인데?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너무 애기 거 아니야? <laughs>
아이, 귀엽잖아.
집에서 입으니까.
이제 초등학생이니까 먹을 수 있을 수도 있어.
너무 차이.
약간 깐풍기 비주얼이다, 그치?
응.
마늘
마늘 소스.
소스 그냥 다 그거지.
집에서 10분 거리인데 여기를 자주.
한 번을 안 왔네.
아니, 난 내가 먼저 왔을 줄 알았는데 먼저 와 있길래.
예준아, 아까 노래 부른다 그러지 않았어?
다이너마이트다.
아니,
아니에요.
왜 안 해?
<laughs> 그럼 버터, 버터.
부른다며. 동영상 찍어달라며.
버턴 다 까먹었어. 버턴 노래도 어마어마하게.
다이너마이트. <laughs>
에이, 깔아주니까 못하네. 해갖고 오면은 찍게 해줄 거야? 알았어. 연습 꼭 해와. 짠, 오늘도 또 한양파인이에요. 여기가 요즘 남편이랑 그냥 둘이 2인 플레이도 가능하고 집에서도 15분 거리로 가깝고 해서 제일 자주 옵니다. 도심지에 있는데도 view가 나쁘지 않아요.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대신에 조금 춥기는 한데 지금은 이제 해 떠서 괜찮아요. 오늘은 추워서 날씨 춥다고 해서 알파카 니트 다 챙겨 입고 왔어요. 오늘 all black입니다. 그래서 아니라 날씨가 추워서 굳어있겠는데 몸이?
오늘 컨디션 어떠십니까?
베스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제 스크린에서 망해갔고요. <laughs> 가족 단위 스크린은 힘들어.
화이팅!
Good shot.
오,
뭐지? 오늘 왜 드라이버 이렇게 잘 맞지? <laughs>
오늘 공이 잘 맞으니까 어떠십니까?
오늘 벌써 전반을 돌았는데요. 오늘은 드라이버가 다 잘 맞았습니다.
오늘 스윙이 좋더라고요.
오늘 스윙 좋았죠?
네.
오늘은 util도 잘 맞았어요. 거의 한 3개월 만에 util이 맞습니다.
자, 후반도 열심히 해서 최고의 성적을 기대 바랍니다.
아, 이거 똑바로 가는 건데 못 넣으면 어떡해?
뭐 다음에 또 다시 치면 되지.
예.
<laughs>
<laughs> 너무 좋아한다.
샤.
나이스. 라운딩 끝나고 얼큰한 순대국밥을 먹고 꼬리를 시댁에서 찾아갖고 와서 한 바퀴 한강까지 뛰면 저희의 연휴는 끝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공 잘 맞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꼬리를 찾아서 왔는데 꼬리가 차골매냐고 뒤돌아있다. 꼬리야! <laughs> 시댁에 맡겨놓은 꼬리를 찾아서 집에 가야 하는데 제가 아까 순댓국집에 패딩 놓고 와서 다시 <laughs> 순댓국집으로 갑니다. 꼬리야, 파주에서 신나게 놀았어? <laughs> 카메라, 우리 꼬리 카메라 안 좋아하네. <laughs> 예뻐.